손중화라고 합니다. 어, 제가 쓴 흐림이라는 곡은 이제 헤어진 연인들이 이제 미련을 떨쳐내는 과정을 그린 곡인데요. 어, 청량한 밴드 사운드와 리듬 섹션이 돋보이는 곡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순수 창작 가요 동아리로서 이제 인하대 밴드에서 유일하게 이제 창작곡을 쓰고 있는데요. 매 공연마다 새로운 창작곡을 선보이는데 작곡이나 미디 쪽에 관심 많으시는 분들도 이제 관심 가져주시고 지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대 마음으로 숨을 참아 흐릿한 시야를 견디려고 눈을 감아 지나치게 길어져 버린 시간에 갇혀 생각해. Feeling moment for life. 숨을 세고 please. 함께 길을 걷고 싶어져 내게 남겨진 사소한 시간들. I know you can be anything. I can be me. 이제 알았어. 결국엔 넌 내가 될 수 없단 걸. 시작은 나머지 반을 책임지지 않을까. 끝과 마주쳤을 때 나만큼 나약해졌을지. 궁금해. Feeling more than what I like. 숨을 세고 please. 함께 길을 걷고 싶어져 내게 남겨진 사소한 시간들. I know you can be anything. I can be me. 이제 알았어. 결국엔 넌 내가 될 수 없단 걸.
Finally I realize 약해진다는 건 사랑한다는 말인 걸. But you know today 우리 세상은 변하지 않는다. 걸. 감사합니다.